유후. 아, 얼마만에 오늘따라 맑은 공기를 맞는 거냐. 오늘은 오랜만에 자전거 신나게 타야지. 유후. 신난다. 나이스. 아, 역시 자전거에 상쾌한 공기는 진짜 맛있네. 하하, 냄새 좋다. 하하, 하하하. 아, 뭐야 저 할아버지는. 에이, 됐다. 그냥 자전거나 타자. 아이, 깜짝아. 아유, 학생 조심해. 아, 진짜 짜증나게. 이씨. 응? 뭐라고? 나한테 하는 말이야? 아, 아니에요. 아, 진짜 저 할아버지 조깅 중이야? 아니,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내가 지금 자전거 타고 있는데 위험하게 뭐 하는 거야? 딴 데 공원 가서 하든가, 집에 쳐 들어가 짱 박혀 있든가, 그러든가. 아, 진짜 질척거리기 싫이. 짜증나게, 씨발. 아, 어떡하면 좋지? 아, 진짜 짜증나. 음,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아, 그냥 말하자. 아, 저 할아버지 또 안 들어가냐? 그냥 말해야겠다. 진짜 안 되겠다, 이거. 저기요. 네? 저 말하는 거예요, 학생. 네, 그쪽한테 말하는 거예요. 무슨 일이신데요? 아니, 저기요. 그냥 딴 데 가서 그냥 조깅하시든가 그냥 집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? 네? 여기는 원래 조깅을 하는 거 여기 공터인데 왜 조깅, 왜 제가 집에 들어가야 되고 그쪽이 뭔데 왜 딴 데 공원을 가라 말아요? 아니, 저 지금 자전거 지금 신나게 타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? 저 기- 그러니까 귀찮게 굴지 마시고 딴 데 가서 타세요. 딴 데 가서 하세요. 아니, 진짜 그쪽이 여기 공터 전세 내줬어요? 하, 진짜 진짜 선 넘네. 아, 저기요. 그러실 거면 그쪽도 그냥 저기요. 그쪽 또 이러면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 저한테 그러니까 막무가내로 뭐라 하지 마세요. 기분 나쁘니까. 아니, 뭔 저런 사람이 다 있어. 허, 이 할방구가 너 집 안 들어가면 내가 죽여버린다. 아니, 뭐야. 요즘 왜 이렇게 요즘 왜 요즘 세상 오늘따라 왜 이래? 하, 요즘 젊은 사람들 요즘 싸가지 마라. 하, 내가 그렇다고 순순히 집에 들어갈 것 같아? 응, 절대 안 들어가. 난 그냥 씹하고 그냥 조깅이나 해야겠다. 하, 진짜 안 되겠다. 못 참아. 그냥 죽여버려야겠어. 야, 과속! 으아! 폭! 으, 으, 뭐야? 아, 이 정도면 그냥 살살 친 건데 왜 저렇게 엄살을 떨어? 하, 진짜 한심하다. 크크. 폭! 으아!
뭐야, 여기 어디야? 나 죽은 거야? 깨어나나 보군. 너 누구야? 나는 나쁜 사람들을 심판하는 나는 심판장이다. 너는 지금 너는 누가 지금 공터를 무슨 전세를 내는 것 마냥 너는 지금 하다하다 사람을 막말을 하다가 너는 사람들을 의리하게 끔찍하게 고통으로 다치게 하였군. 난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. 내가 한 달간 여기서 심판장 운영하면서 저런 못된 놈 처음 봤나 보군. 너는 이만큼 트럭에 맨날 치이는 현상이 보이게 될 거야. 그러니까 고통을 잘 반성하도록. 안 돼!